오늘은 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요, 일 절에 보면 이 마가복음의 시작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어, 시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당시에 이것은요, 상당히 도전적인 발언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본적인 인식이 이때가 로마 시대거든요. 로마 황제가요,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은 그 강력한 힘을 가진 로마 황제가 아니라 낮고 낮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더 낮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같이 나눌 텐데요. 어, 첫 번째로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일 절인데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어, 시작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어, 이 마가복음은 누가 기록을 하였습니까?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은 바로 마가입니다. 마가가 어떤 사람인지는요, 여러분 그 우리가 전에 묵상했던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요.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어, 바벨론에 있는 교회는 로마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마가를 내 아들이라고 합니다. 초대교회의 그 문서들을 보면요, 베드로의 통역관으로 마가가 동행했다라는 기록들이 어, 곳곳에 있습니다. 결국 마가를 데리고 다니면서 그를 변화시키고 성숙하게 만든 것이 바로 베드로였었다라는 것이죠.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였었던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 마가는요, 선교여행, 일 차 선교여행 도중에 하차했던 사람인데 정말 베드로가 이렇게 마가를 그의 수하에 들여서 결국에는요, 이 마가에게 복음이 전해져서 그가 변화되었다라는 것이죠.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 일 절에 쓰인 이 표현이 베드로가 자주 쓰던 언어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주님을 향한 베드로의 고백이 어, 여기에 나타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로마 황제는 스스로를 신의 아들이라 불렀지만 마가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이라고 어, 선포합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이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으로, 여러분 이 그리스도가요, 그 히브리어로 메시아라고 합니다. 그렇게 유대인들이 고대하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또 일 절에 복음의 시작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복음은요, 어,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요, 좋은 소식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로마인들이요, 언제 이 단어를 썼는가 보면 세 가지 경우에 썼다고 합니다. 신의 아들로 알려진 황제의 탄생의, 탄생, 또 황제가 즉위할 때, 어, 또 전쟁에서 승리가 그들에게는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근데 그런데 마가가 말하는 진정한 좋은 소식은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다스리신다라는 소식이 바로 여기 복음의 시작이라는 것에 나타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은요, 예수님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시작하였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일 절 이 자체가 당시 황제 숭배의 로마 사회에서는 아주 위험한 표현이었습니다. 마가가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은요, 군사력과 무력에 의한 황제 통치가 아니라, 어, 그게 복음이 아니라 사랑과 섬김 그리고 십자가의 희생이 진정한 복음이라고 로마 사회에 선포하였기 때문인데요. 그 예수님의 다스림을 통해 마가 자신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복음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이야기의 끝이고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이야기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런 마가가 마가복음을 기록하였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이 복음서를 써나갈 수 있다라는 측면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절 삼 절인데요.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 같이 라고 이렇게, 어, 말씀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말씀을 이제 보게 되어지면요, 여기 이 절 삼 절은요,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말씀을 이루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말씀, 여기에 보면요, 세 가지 구약 말씀이 인용이 되었는데요. 예, 그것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 또 말라기 삼 장 일 절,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을 인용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 그가 내 길을 준비하라 라는 이 단어는요, 완전히 정비하다, 장애물을 제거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 오실 길을 이렇게 준비하였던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도요, 세례 요한은 초림 예수님을 준비하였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재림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 위하여서 필요한 것은 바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는 장애물들을 제거하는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예, 그래서요, 이렇게 세례 요한의 선포는 회개의 세례로 요약이 됩니다. 회개라 함은요, 죄에 대한 통회 감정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인격 전체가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까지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이 요한은요, 다가오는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기 위해 누구든지 죄로부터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자신들의 행동을 철저히 바꾸어야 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어, 이 회개의 세례는요, 죄를 씻어주는 세례가 아니라 죄를 인정하는 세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그 성령 세례는 죄 씻음까지 포함되어지겠지만 세례 요한이 베푸는 이 회개의 세례는 어, 죄를 인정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기 위해 우리들의 삶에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 말씀에 따라 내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즉 내 고집, 내 의, 내가 주인 노릇하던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바로 예, 회개라고 볼 수 있죠. 육 절에 보면요, 이 세례 요한의 삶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 요한은 낙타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 오실 길을 준비한 자거든요. 그럼 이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볼 수 있는데, 예, 먼저 그는 낙타 털옷을 입었다라고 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당시 서민들이 즐겨 입는 소박하고 평범한 옷이 바로 낙타 털옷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세례 요한 당시에 국가에서요, 생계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뭐 오늘날은 밀가루나 쌀을 배급하듯이 당시에는요, 메뚜기를 배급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메뚜기는 경제 활동이 불가능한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리고요, 또 여기 석청이 나오는데, 어, 유대인들은요, 식사를 마친 후 디저트로 꿀을 즐겨 먹었는데 그중 세례 요한이 즐겨 먹던 석청은 가장 가난한 이들이 먹는 꿀이었었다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또 어디 살았습니까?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오실 길을 준비한다라는 것은요, 구체적으로 우리들의 의식주가 구별되어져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정말 나도 이렇게 구별된 삶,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요. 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신합니까? 복음이 내 삶에 어떻게 시작되었고 증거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확신하는가? 또한 마가가 변화되어서 이 마가복음을 기록하지 않습니까? 우리 또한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졌는가, 그것들에 대하여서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음으로 구별된 삶의 모습이 나에게 있습니까? 이것은 세례 요한이 의식주가 구별된 모습으로 살았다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나 또한 이렇게 구별된 삶의 모습이 무엇이 있는가를 예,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하여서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요, 질서에 대한 순종입니다. 구 절인데요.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여러분 요단강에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거든요. 요단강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 요단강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여호수아에 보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요단강을 건너서 갑니다.
그러면요, 이 요단강에서 예수님이 세례받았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요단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을 때 뭐 바로 천국이 펼쳐졌습니까? 아니죠. 가나안 정복을 향한 싸움이 시작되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요단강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되는 출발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례라는 것은 시작을 말하는 것이라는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뭐 어떤 사람은 내가 세례 받았으니까 나는 무조건 천국에 갈 것이다. 그게 아니라 세례는요, 시작점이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단강에서 예수님이 세례 받으셨다라는 것은 새로운 역사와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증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라는 것이죠. 세례는요, 원래 죄인들이 죄를 씻기 위하여서 받는 것인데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라면 왜 세례를 받으셔야 됐을까요? 공-, 예수님의 이 공생의 시작, 즉 사역의 시작은 예수님이 이 세상의 관계와 질서 속으로 들어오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훈련시키는 것 중에 질서보다 위대한 것은 없습니다. 이 세상 질서에 순종한다라는 것은 자기를 버리는 것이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것은 죄 없으신 주님이 죄인으로 자처하셔서 죄인의 입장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 인류의 죄를 대신 고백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신다라는 것은 우리들에게 말하자면, 우리를, 우리에게 가지고 오면요, 온 인류의 죄를, 죄를 대신 고백했다라는 것으로 보면요, 남편이 외도를 해도 부인이 죄를 고백하고, 부모가 잘못을 해도 자식이 죄를 고백하고, 자존심과 원망을 버리고 상대방의 죄를 대신 고백하는 거, 그게 바로 예수님이 세례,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는 것과 같은 나를 버리고 십자가 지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인간은요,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이 항상 주된 관심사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자기 권위를 내세우지 않으셨습니다. 누군가에게 참 엎드린다라는 건 죽을 것 같은 순종이죠. 예, 그런데 이렇게 옳고 그름을 떠나 주어진 관계와 질서에 순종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우리도요, 정말 옳고 그름을 떠나 주어진 관계와 그 질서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들의 삶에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십 절, 십일 절을 보면요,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도 이 백성들과 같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낮은 자리까지 내려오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요, 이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낮아지셨는데 성도인 우리도요, 주님을 따라서 지체들의 구원을 위해 낮아지고 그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야 합니다. 때로는 이 일이 얻는 것이 하나도 없고 손해보는 것 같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질서에 순종하는 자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바로 여기 예, 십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요. 내 사랑하는 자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그런데 십 절에 성령이 임하였을 때 이 성령이 임한 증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인데 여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이 말씀은요, 시편 이 편 칠 절에 나오는데요. 이것은 왕의 노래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라는 것은 왕의 노래. 여기 또 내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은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이거든요. 내 기뻐하는 자야 이것은요, 종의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노래와 종의 노래가 여기 공통적으로 나온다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거겠습니까? 왕으로 오신 예수님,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이것은 다스림과 섬김은 하나라는 뜻이거든요. 어, 잘 다스리려면 잘 섬겨야 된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교회, 직장에서의 그 질서에 순종하며 모든 일에 잘 섬기는 사람은 예, 이처럼 누구나 따르고 싶은 리더십을 가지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성령이 증거하시는 예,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내가 순종해야 할 관계와 질서는 누구입니까? 배우자, 상사, 리더의 인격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질서이기에 순종해야 함을 알고 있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신 것에 대한 네, 적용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요, 내가 낮은 마음과 섬김으로 주께 인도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말 예수님이 그렇게 낮아지셔서 세례 받으셨을 때 하늘로부터 정말 이렇게 음성이 들렸다고 하지 않습니까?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하였던 것처럼요, 우리 또한 그렇게 낮은 마음과 섬김으로 나아갈 때 예, 이렇게 성령께서 주시는 그 사랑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요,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부터가 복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마가가 마가복음을 기록하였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격적인 일입니까? 그는 실패자입니다. 그런 실패자를 통하여서 정말 이 복음이 시작되게 하시는 예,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요, 두 번째는 질서에 대한 순종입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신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 쉽지 않은 일이었었다라는 거, 우리 또한 순종해야 될 그 질서가 각자가 있다라는 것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 마가에게 실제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에게도 시작되어지기 원합니다. 이제는 계속해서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가며 우리에게 이 복음이 능력이 되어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펼쳐가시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이 어, 정말 우리들 교회 큐페, 큐티 페스티벌에 가게 되어집니다. 이들에게도 복음의 시작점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남으로써 그들의 삶의 주인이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지는 그 은혜의 역사가 펼쳐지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주님 다시 오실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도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기 원합니다. 정말 세례 요한이 의식주에 구별된 삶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본받지 않고 구별된 자의 모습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예수님께서는 관계와 질서에 순종하셨습니다. 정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은 정말 그 관계와의 질, 관계와 질서에 순종하시는 낮아지는 모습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에게 허락된 그 관계와 질서에 예수님이 순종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렇게 순종하는 자들에게만 들려주시는 성령의 음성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또한 그 성령의 음성이 우리들 가운데 들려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